사회적협동조합 설립 어렵다고 생각하시죠? 사실 전문가에게 맡긴다면 의뢰인은 딱 두 가지만 준비하시면 돼요. 사무실 확보, 임대차 계약서만 있으면 되고요. 둘째, 발기인 및 임원 5명 확보. 사업을 같이 하시려는 분들이면 가장 좋아요. 그 사업에 경험이 있으신 분이라면 더욱 좋고요. 물론 경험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가족이나 지인, 친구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사무실과 발기인 5명만 확보해 주시면 나머지 준비는 제가 다 해드리는 거예요. 조합의 설립 목적과 사업 방향을 정리하고 인가받을 부처, 예를 들어서 고용노동부, 복지부, 교육부를 정해드려요. 조합의 인가를 어디서 받을 건지 결정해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정관, 사업계획서, 총회 의사록 같은 서류를 꼼꼼하게 작성해서 제출까지 완료해드려요. 혼자서 고민하지 마시고 복잡한 서류랑 씨름하지 마세요.